아, 힘들어. 벌써 힘들어. 와, 살이 없어서 너무 좋다. 중앙 맞나? 됐다, 됐다. 또 몇 번 붙여놨다고 또 이제 깔끔하게 이제 딱 떼면은, 딱 떼면은,
어?
딱 떼면은 이제 되는 거지. 슉! 이야! 중앙 맞는 거 같은데? 아니면 사진 찍을 때 옮기던가, 포토샵으로.
아, 어디 붙일 거야?
어떤 거?
Gentle makes performance.
저거 옆 창문. 저쪽 운전석 쪽 창문은 안 내려가거든.
안 내려가나? 아, 진짜?
그래서 창문 스위치가 3개야.
원래 못 여나?
원래 못 열어. 문도 없고, 이제. 잘 붙였지? 이쁘지? 그래도 각은 맞추긴 맞춰야 되니까. 이거 나 제스팜에도 붙어있어. 이거 2개 보내주셔가지고.
아, 이거?
제스팜에도 하나 붙여놓고.
전 여기 그냥 적어놔야 되는 거야?
야, 나는 이제 120명밖에 안 되는데. 야, 맞아. 오늘 올린 거 영상 조회수 엄청 많이 나오던데?
아, 그래?
어, 확실히
SSY는 무슨 뜻이야?
신사용.
아, 그래?
어.
아, 이거 하는 사람 이름이 신사용이가.
어, 채널 이름이 신사용이야.
그 뒤에 나중에 니도 수익 창출 승인 나면 그냥 붙여놓으세요.
그치. 붙여야겠지. 붙여야지.
저스트.
와우. 어, 오늘 뭐가 되는데? 계속 잘 붙는데? 됐다.